금잔화. 안녕하세요. 살며사랑하며배우며의 강수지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요. 양재 꽃시장에 나왔어요. 지지난주에 왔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꽃이 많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엄청나요. 그래서 정말 눈이 봄꽃한테로 다 돌아가는데, 와, 진짜 여기 제가 좋아하는 제라늄인데 페라고늄이라고 하잖아요. 엄청 많고 그래서 오늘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요즘 여러분들 양재꽃시장에 아직 못 와보셨죠? 제가 오늘 봄꽃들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랑 오늘 같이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시죠. 이제부터 봄꽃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예쁘네요. 얘도 베고니아인데 목베고니아래요. 목베고니아. 꽃이 색깔이랑 다 예쁘네요. 얘네는 라넌큘러스 같으네요. 라넌큘러스. 진짜 오랫동안 꽃이 오래 가요. 아주 오래 가. 어렸을 때 우리 이모네 마당에 가면 항상 있던 꽃, 금잔화. 어르신들은 이런 금잔화에 관한 그런 추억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너무 예쁘죠? 금잔화. 참 꽃 이름들은 귀엽지 않아요? 얘는 메리골드래요. 얘도 너무 예쁘다. 봄꽃은 진짜 너무 예쁘고 특히 노란색 애들이 봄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저 노란 애가 메리골드인데 얘는 잉카 메리골드래요. 진짜 다양하네요. 와, 얘도 예쁘죠? 잉카 메리골드. 예쁘다. 와, 여기는 이런 꽃은 보면 굉장히 옛스럽지 않아요? 한련화. 야, 진짜 옛스러운 그런 꽃으로 저는 느껴지거든요, 약간? 다알리아 꽃 진짜 화려하죠? 다알리아. 이것도 예전에 시골 같은 데서 많이 봤던 그런 꽃이에요. 근데 얘는 노란색도 있습니다. 와, 얘 꽃 진짜 많이 피겠어요. 지금 봉우리가 엄청 많아요. 제가 데뷔했을 때 항상 무슨 꽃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하면 데이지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데이지과인데 그냥 데이지가 아니네요. 리빙스톤 데이지. 와, 진짜 화려하다. 리빙스톤 데이지래요. 제가 좋아했던 데이지 하얀색인데 얘는 완전히 이렇게 그라디에이션 돼 있네요.
<gasps> 와, 개나리 자스민이래요. <gasps> 와, 약간 개나리가 좀 크게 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개나리 자스민. 아, 제가 어렸을 때는 안개꽃도 굉장히 좋아했는데 하얀 안개꽃? 근데 얘네는 안개꽃이 약간 핑크 보라? 아, 예쁘다. 안개꽃 너무 예쁘죠? 어쨌든 지금은 집에 봄꽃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프리지아입니다. 노란색도 있지만 하얀색도 있잖아요. 프리지아. 우리 동네 꽃집에서 봤거든요. 얘가 장미처럼 생겼는데 캄파눌라라는 꽃이에요. 근데 정말 작은 미니 장미처럼 생겼죠. 얘도 진짜 예쁘네요. 얘 펜지다, 펜지. 우리나라 길가에 차도 옆에 막 이렇게 바구니, 큰 바구니에 들어있는 펜지인데 얘네가 가을, 늦가을까지 가잖아요. 진짜 생명력이 강한 펜지. 너무 예쁘네요. <laughs> 오미자래요. 묘목이다. 야, 이렇게 마른 애들이 봄이 와서 이제 이렇게 지금 <gasps> 초록 싹이 나고 있는 거 보니까 참 겨울을 잘 났네요. 구기자도 있네, 구기자. 구기자 나무가 이렇게 생겼구나. <gasps> 이제 저쪽으로 나가면 또 수많은 꽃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귀엽다. 얼굴 같아. 얘네들도 작은 펜지가 맞죠? 얘네 다 <gasps> 나비처럼 생겼다, 나비처럼. <gasps> 튤립 있다, 튤립. 여기 저 튤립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물론 금방 피니까 아쉽긴 한데, 어머, 핑크도 있고 튤립도 엄청 예쁘네요. 얘네는 약간 히아신스처럼 생겼는데 루피너스라는 꽃이네요. 진짜 얘도 예쁘네요. 이름이 너도부추인데요? 꽃 이름이? 근데 약간 종이꽃처럼 생겼다. 이런 애들이 오래 가지. 야, 종이 한지로 만든 것 같은 느낌? 약간 야생화 같은 느낌이네요. 어머, 주황색 빛이. 저 오늘 날씨가 좋아서 꽃이 더 예뻐 보이는 거 있죠? 그리고 약간 채송화처럼 이렇게 통통하다. 와, 너무 예쁘다. 나 이 색 너무 좋아해. 인디안 핑크? 너무 예쁘죠? 라넌큘러스. 아, 예쁘다. 너무너무 이 꽃이 오래 가는데. 나 라넌큘러스 사고 싶다. 어머, 이렇게 조그만데 꽃이 피었어요.
진짜 엘레강스하다. <laughs> 호주 매화인데 완전 미니예요. 너무 귀여워요. 와, 예쁘다. 얘는 또 뭐야? 예전에 어렸을 때 봤던 꽃인데? 맨드라미! 어머 어머, 맨드라미 꽃. 이거 요새 사람들이 알까? 맨드라미? 어머, 털같이 털. 약간 벨벳 같아. 이거 너무 오랜만에 본다, 맨드라미. 이야, 이거 옛날 꽃인데? 색깔이 다양하다. 저쪽에 모종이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야, 이거 적상추 이거 하나 사가고 싶다. 근데 지금 사가면 안 되겠지? 뭘 안 돼, 이거 지금 키워도 되겠는데? 이거 한 판 사가야겠다. 2주 전에 아빠랑 왔을 때는 좀 많이 없었는데 이거 하나 사고. 와, 청상추, 적상추, 치커리, 청아사기, 적로메인 상추, 청오크 상추는 뭐지? 맛이 뭐 다른가요, 얘네? 루꼴라 같이 생겼는데요? 맛있어요?
상추는 한마디로 솔직히 다 맛있었는데 제가 사모님 입맛에 맞출 수가 없잖아요.
네. 네. <laughs> 얘네도 막 이렇게 커지나요?
예.
야, 이거 루콜라처럼 생겼다. 이거 한 판 한번 사가 볼까? 싸먹기가. 그래, 이거를 하나 사자, 이거. 오향상추, 청겨자, 콜라비도 나왔네. 양배추, 콜라비, 부추, 곰치, 딸기. 미니토마토 나왔구나. 미니토마토 나왔네. 와, 이만큼 사야 되는 거지. 이게 대파래. 근데 어머 어머, 얘네가 이렇게 커지는가 봐. 대파인데 얘가? 우리 아빠가 원하는 게 이 일반 고추인 것 같은데. 근데 맛있는 모종을 사야 되는데. 고추도 맛있는 종이 들어와야 되는데 맛있는 종이 있어요?
아삭이지 뭐. 아삭이, 오이 아삭이 이거 있잖아요.
그거 말고 그냥 풋고추, 얘 그냥 풋고추예요?
이렇게 뽑아갖고 심는 거
네. 하나씩 나눠야 되죠?
하나씩 낱개로 하나가 아니라, 예, 여기 있잖아요.
아, 진짜?
이렇게.
아, 요만큼 하나 심고, 뛰는 건 얼마나 뛰어요?
예, 예. 예. 이거
10cm? 야, 그럼 얘 자리가 많이 차지하네? 근데 얘 집에서 잘 자랄 수 있을까?
우리 아빠가 파 심고 싶어 하던데. 근데 너무 많네. <laughs> 내가 하려고 그런 게 오향 상추를, 아니다, 청오크 상추. 근데 커져야지 싸먹는데 이파리가. 와, 이거 우리 집에서 난 거면 좋겠다, 이렇게. 아, 이제 마당에서 딱 따가지고 들어가는 거면 얼마나 좋아. 이거를 사야겠다. 아이고. 여기야.
그래?
이것도 다 여기죠?
밑으로 내려놓으세요.
아, 네네. 아이고, 아이고. 시클라멘도 되게 예쁘죠? 근데 반려견이나 반려묘 있는 분들은 이거 조심해야 한다더라고요. 그러니까 꽃을 화초를 사실 때 항상 인터넷 찾아보든지 여쭤보시고 구입하셔야 돼요. 강아지나 고양이 기르시는 분들은. 달개비 카멜레온이래. 헉, 진짜 특이하다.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핑크가 여기 초록에 같이 이렇게 있어? 헉, 카멜레온. 와. 이쪽은 야외에서도 야생화 전문. 그래서 이곳을 한번 구경 좀 해보려고요. 여기는 장미들이 있고, 야생화라는 건 약간 이런 류인가 봐요. 접시꽃. 이거 예수님 그것 때문에 베들레헴의 별이다. 근데 진짜 별처럼 생겼다. <gasps> 어머, 예쁘다.
베들레헴에서 별.
그렇죠. 그거를 너무 예쁘네요.
예, 맞습니다.
이런 거가 진짜 야생화지. 장미, 매, 발톱 이런 거는 좀 찾기가 어렵지. 편백나무인데 너무 귀여워. 어머, 이거 미니어처 크리스마스 트리 같다, 그치? 요 봐요, 이렇게 조그매요. 미니어처예요. 어머, 얘는 다 야생화다 진짜. 하늘나리 능소화. 어머, 야생화구나. 야, 깽깽이풀 처음 봤네. 섬노루귀. 우리 아빠는 할미꽃을 좋아하더라. 응? 왜 이렇게 할미꽃을 좋아하지? 블룸스타. 아, 수국이다, 수국. 이제 금방 꽃이 나. 수국도 엄청 예쁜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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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유럽 봄맞이 꽃이야. 어머, 얘 길에서 보면 진짜 너무 예쁘겠다. 어머, 어머. 양귀비인가? 얘네? 아, 아네모네. 아네모네 꽃 아시죠, 여러분? 아네모네. 어쨌든 여기가 양귀비네요. 양귀비꽃. 양귀비꽃이 지금 와, 이제 이게 딱 피려고 해. <gasps> 와.
얘도 예쁘다. <gasps> 너무 귀여운 꽃 봤다. 이렇게 조그매. 진짜 와, 별이다, 별. 네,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오늘 제가 여러분들 대신 양재 꽃시장에 나와서 봄꽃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꽃 저 꽃 많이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봄을 좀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날씨도 좋고 하니까요. 가족분들하고 같이 마스크 꼭 쓰시고 오셔가지고 구경도 하시고 또 한두 개 정도 가져가셔가지고 집안에서도 봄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일주일 동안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겠습니다.
내가 늙었을 때 난 넥타이를 던져버릴 거야. 양복도 벗어 던지고 아침 6시에 맞춰놓은 시계도 꺼버릴 거야. 아첨할 일도 먹여 살릴 가족도 화낼 일도 없을 거야. 더 이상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내가 늙었을 때 난 들판으로 나가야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닐 거야. 물가에 강아지 풀도 건드려보고 납작한 돌로 물수제비도 떠봐야지. 소금쟁이들을 놀래키면서 해질 무렵에는 서쪽으로 갈 거야. 노을이 내 딱딱해진 가슴을 수천 개의 반짝이는 조각들로 만드는 걸 느끼면서 넘어지기도 하고 제비꽃들과 함께 웃기도 할 거야. 그리고 귀 기울여 듣는 산들에게 내 노래를 들려줄 거야. 하지만 지금부터 조금씩 연습해야 할지도 몰라. 나를 아는 사람들이 놀라지 않도록. 내가 늙어서 넥타이를 벗어 던졌을 때 말이야.